안녕하세요. 송도 셀스 영어학원 제이 선생님입니다. 오늘 삼십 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삼십 번부터 사십 번까지는 이제 좀 어려운 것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좀 더 디테일하게 보는 시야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삼십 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가볼까요? While 세모 한번 칠게요. 우리 부사절 접속사 뭐뭐이긴 하지만이라고 해석이 보통 많이 되죠. 물론 뭐뭐 하는 동안에 라고 여러분들은 좀 더 익숙하게 이 표현을 아는데 얘는 항상 이 두 가지 중에 어울리는 표현으로 해석해 주시길 바랄게요. 해볼게요. Convenience, 편리함과 technology, 기술이 are crucial, crucial 알죠? 중요한 이란 뜻이에요. 즉, 중요하긴 하지만 이란 뜻이고요. 그러한 것들은 아니다, are not. 유일한 factors, 요인들은 아닙니다. 뭐 하는 요인들은 아니냐? Driving, 이끄는 유일한 요인은 아닙니다. 이 driving을 이끄는, 추진시키는 이런 식으로 우리 ing, 현재 분사라는 거, 우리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현재 분사 기억을 해주세요. 즉 여기서 gen이라고 하면 gen이라고 할까요? generation의 줄임말이니까 얘를 세대라고 해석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즉 Z세대, 우리 엠지 세대라고 하잖아. 거기에 이제 Z에 해당되는 여러분들의 비슷한 세대를 얘기합니다. 이런 Z세대들의 financial, 금융적인 결정을 이끄는 유일한 요소는 아닙니다. 아, 이거 십 대들의 지금 현재 Z세대의 어떤 어떤 주머니 사정이죠. 여러분들의 그 지갑, 여러분들이 어떤 물건을 사게 할 그런 능력, 그 금융결정을 이끄는 유일한 요소가 여러분 그냥 단순히 편리함이라든지 기술만 있다고 여러분들은 그 물건을 사지는 않는다라는 얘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쉽죠? 쭉 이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Z generation 세대는요, 아주 incredibly 놀라울 정도로 첫 번째 특징, 가치 driven 중심적이다. 여기서 driven을 피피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추진되는 이라고 해석되니까 중심적인이라는 이런 식으로 의역이 된다. 여러분들 만약에 자신이 없나? 그럼 이거 자주 나오는 단어거든. 어떤 거냐면 뭐뭐 driven이라고 하면 중심적인, 뭐뭐 중심적인이라고 해석할 줄 아시길 바랄게요. 이런 거 이제 잘 외워 놓으시고요. 여러분들은 가치에 따라서 물건을 구매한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그 Z세대는요, bend하고 싶어 합니다. 요 bend. 아, bend가 아니라 bank군요. Bank. 은행이 아니라요. 여러분, 은행이 아니라 여기서 거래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은 거래하고 싶어 합니다. 바로 이러한 institution, 기관과 기관. 어떤 기관과 여러분들은 거래를 하고 싶냐? That 동그라미 뒤에서 앞을 꾸며줄게요. 관계 대명사. 근데 주격 관계 대명사네. 여기 동사가 있으니까 여기 주어가 없죠? 이런 걸 우리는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한다. 다 여러분들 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관과는 여러분들이 거래하고 싶지 않냐? 매치하는 기관.
그들의 개인적인 어떤 신념이라든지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신념 그리고 어떠한 가치, 하여튼 이런 것들에 뭔가 매치가 잘 되는 그러한 institution, 그러한 기관들과 여러분들 bank 거래하고 싶어 합니다. 그게 Z세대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필요한 게 바로 뭐냐면 transparency, 투명성이라는 아주 중요한 영어 단어. 선생님이 별표까지 칠게요. 자주 나오니까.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투명성이 굉장히 vital, 필수적이고 중요하다고 합니다. 어, Z세대는요, 굉장히 skeptical, 회의적입니다. 회의적인이라는 뜻은 약간 마이너스의 단어죠. 여러분들은 좀 회의적이라고 합니다. 뭐 어떤 거에 회의적이냐? 예를 들어서 large corporation, 우리 corporation 하면 그냥 회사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대기업이라든지 이런 institution, 기관. 근데 어떤 기관이냐면 이렇게 꾸며주면 되겠네요. 굉장히 lack, 부족한. 뭐가 부족한 거냐면 바로 accountability, 책임감이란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는 responsibility밖에 없잖아. 이제 accountability라는 게 책임감이라는 뜻이다도 배운 거야. 즉 책임감이 lack, 부족한 그러한 기관들이나 어떤 그런 대기업들에게는 여러분들이 좀 회의적이고 비판적으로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Z세대 여러분들은요. have grown up, 성장해 왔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근데 어떤 세상에서 여러분들은 성장해 왔냐? Where, 우리 where를 관계부사라고 하고 우리는 in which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리고 얘네 뒤에는 다 완전한 절이 나와야 된다. 요거는 기본 공식이죠. 그럼 해석을 해볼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세상에서 살아 성장해 왔냐? 바로 정보가 자유롭게 available, 이용 가능한 세상에서 여러분들은 성장해 왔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expect, 기대합니다. 아주 complete, 완전한 뭐를 기대한다? 아까 위에서 얘기했듯이 완전한 투명성을 여러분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뭐로부터의 기대냐면 이런 브랜드. 어떤 브랜드? 여러분들이 지지하는 그 해당 브랜드로부터 나온 완전한 투명성을 여러분들은 기대하는 세대라고 합니다. 다 끝났습니다. 주제는 벌써 다 나왔고요. 이제 가볍게 읽어볼게요. For example, 예를 들어 은행은 은행의 입장에서는 뭐 해야 되냐면 아주 명확하게 communicate, 전달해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수수료는 얼마 나올지, 그리고 terms, 약관은 어떻고 condition, 해당 상품의 조건은 어떤지 여러분들한테 명확하게 전달을 해야 합니다. As well as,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어떻게 걔네 은행들이 다룰지를, 여러분들의 고객님들의 데이터를 어떻게 다루는지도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투명하게 전달을 해야 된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그 해당 은행과 믿고 거래를 할 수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Moreover, 게다가 더욱이 ethical, 윤리적인 이런 은행 관행, practice를 관행이라고 해석을 해야 돼. 연습이라고 하지 말고 윤리적으로 행해져 오던 은행들의 이런 관행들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Than ever. 어, 이전보다도 훨씬 더 중요해졌습니다.
또한 Z세대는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care, 신경을 씁니다. 바로 환경, environment, 그리고 social justice, 사회적 정의, 사회 정의, 그리고 어떤 윤리적인 implication, implication 함축, 됐어요? 어떤 의, 의, 뭐, 뭐, 함의성, 우리 요런 좀 어려운 말이 있죠? 그러니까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그 함축성 있죠? 윤리적인 함축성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은 굉장히 호기심이 많다고 합니다. 신경을 쓴대요. 그들의 재정적 그런 결정에 따른 이런 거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세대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또한 Z세대는요. are interested in 뭐에 관심이 있냐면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investing, 투자 이런 거에 관심이 있고요. 됐죠? 그리고 supporting, 또한 지지하는 거에도 관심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비즈니스 기업들을, 어떤 기업들을 지지하는 거에 관심이 있냐? 뭐 대시 꾸며주면 되겠죠? 얘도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매치하는, 여러분들의 가치와 뭔가 매치하는 그런 기업을 supporting 하는 거에도 여러분들은 관심이 있고요. 그리고 ensuring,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하는 것에도 관심이 있습니다. that 세모, 뭐를 확실하게 하는 것. 요거 재밌죠? 얘는 동그라미 쳤어. 동그라미 친 거는 여러분들 관계 대명사라고 하고요. 세모 친 걸 우리가 접속사라고 해요. 두 개의 차이가 뭐야? 관계 대명사 뒤에는 아, sorry. 불완전한 절이 오고요. 접속사 뒤에는 완전한 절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동그라미와 세모 that을 구분해 주시면 되는 거야. 여러분들은 뭐에 관심이 있냐? 확실하게 하는 것도 관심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돈이 뭐가 되지 않는 거냐면 is not being used. be동사 플러스 pp, 우리 이런 걸 수동태라고 하는데 여기 사이에 being이라는 게 오잖아? 수동태의 진행형이라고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석은 어떻게 하냐? 사용되다. 근데 사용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야. 다만 여기에 여러분 요 중간에 not이 있죠? 그래서 사용되고 있지 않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즉 여러분들의 돈이 사용되지 사용되고 있지 않기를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하고 싶대요. 뭐 하는데 사용되지 않기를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하냐? To fund. Fund는 무슨 뜻이냐면 자금을 조달하다. 됐죠? 이런 해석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돈이 뭔가 harmful, 해로운 practice, 어떤 해로운 행위, 관행 그런 거에 여러분들의 돈이, 피 같은 돈이 자, 그런데 뭔가 전달이 되는데 사용되고 있진 않, 않는지 그런 거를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하는데 관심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돈이 좀 투명한 기업에, 아주 뭐라고 할까, 멋진 기업에 쓰여지기를 바라는 세대다라는 얘기 같습니다. 말이 어려웠나요? 이제 banks, 은행들. 근데 이번에 어떤 은행이냐? 대시 꾸며주자 이렇게. 얘도 여기 동사가 오는 걸 보니까 얘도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떤 은행? 사회적으로 뭔가 책임 있는 어떤 투자, 어떤 기회를 제공하는 그러한 회사. 그리고 여기 밑줄 쫙 칠게요. Are committed to 하면 뭐뭐에 전념하다, 헌신하다 이런 뜻이야. 이건 숙어야, 숙어. 또 뭐에 전념하는 회사냐? 환경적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에 뭔가 전념하고 헌신하는 그러한 회사가 됐어요? Will attract, 끌어당길 겁니다. 끌어당길 것입니다. 바로 Z세대의 attention, 관심을요 라는 쉬운 글이었습니다. 주제 살짝 보고 갈까요? 가- 어, 여러분들 쭉쭉 보면서 여기서 이제 모르는 영어 단어 나오면 선생님 이것까지 하기 귀찮거든. 여러분들이 사전 쳐가지고 이렇게 해석이 정확히 나오는지 잘 생각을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각각의 이 총 여덟 개의 주제 제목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 납득이 된다면 그 뒤에 넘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